오늘은 칼빈과 아담의 상성, 인간의 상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 능동적 순종을 말씀드릴 때 어, 지금 이 논쟁의 핵심은 서철원 교수의 신학 사상과 정이철 목사의 신학 사상으로 인해서 어, 논쟁이 발발한 것인데, 결국 제가 말씀드렸듯이 결국은 서철원 교수님이나 정이철 목사가 사는 길은 칼빈도 이단이다 라고 말하면서 칼빈을 죽이는 것만이 살 길입니다. 오늘 제가 이 주제로 말씀드리기 위해서 먼저 소개해드릴 책은 이 수잔 이 슈라이너의 하나님의 영광의 극장이라는 책입니다. 어, 이 책이 어, 여기 보면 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오일 해서 어, 아주 음, 근래에 출판된 책인데, 어, 제가 책 목차를 보고 어, 여기 창조전 아담의 상태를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이 책을 주문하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쓴 책 능동적 순종교리 이단인가, 어, 이 책을 어, 참고하시면 음, 또 어, 제가 유튜브로서 어, 다 말씀드리지 않는 그 많은 내용들을 참고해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여기 목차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존의 책에서 말하지 않는 서철원 교수님의 어, 이런 책들과 또 그런 여러 어, 주석 또 이런 책들을 통해서 어, 제가 늘 말씀드렸던 이 존재적 관점, mentality 핵심 키워드인 이 의미와 통일성의 이 관점에서 어떻게 능동적 순종을 논하고 있나 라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은 의미와 통일성이다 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여기 이제 어, 여기 정이철 목사의 글을 가져온 것은 이렇게 어, 여기 바른믿음에 있는 이 글들이 나와 있는데, 어, 제가 하나하나 화면 비추지는 않고 어, 책을 자료를 가져와서 출처를 밝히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 전에 보여드렸지만 정이철 목사의 주장이 뭔지를 보기 위해서 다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어, 칼빈, 종교개혁을 완성한 신학자 칼빈에게 그리스도의 능동적 순종 개념이 있는가, 이걸 살펴보기 위해서 두 가지를 연구해야 된다, 이렇게 말했어요. 첫째는 뭐냐? 칼빈 이후에 자리 잡은 구원을 위한 아담과 하나님 사이의 행위언약 신학과 유사한 내용이 칼빈에 있었는지 확인하는 것이다 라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칼빈이 그리 말했느냐, 칼빈의 능동적 순종 개념을 말했느냐, 이걸 말하는 거죠. 그렇지만 이제 그 정이철 목사가 뭐라고 말합니까? 아, 이건 이제 설명은 이상하다. 그래서 어, 행위 언약 잘못됐다 이렇게 보는 거고, 그래서 이 존재론 제가 말씀드렸듯이 아담의 생명이 돼서 죄를 범하여 죽을 가능성을 가진 불안적인, 불완전한 생명을 말하고 소위 수습기간이라고 말하는데, 아, 서철원 교수님이나 정이철 목사는 이제 완전한 영생이다, 아, 이렇게 말하는 거죠. 어, 여기 그 다음 자료를 보시면 이제 서철원 교수님의 말, 말한 것들을 보면 지금 제가 여기 하나님의 영광의 극장에서 말하는 내용의 중요한 부분이, 그러니까 어, 서철원 교수님과 뭐와 반대되나, 또 서철원 교수님의 핵심적인 신학적 사상이 어디에 있는가를 알 수 있습니다. 여기 뭐라고 했습니까? 바르트의 말을 보면, 이 바르트라고 해서 그런데 칼바르트의 말을 보면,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 인간을 완전하고 흠없이 창조한 것이 아니라 파편적으로, 잠정적으로, 임시적으로 창조하셨다. 그래서 행위 언약을 통해서 완전에 이르면 완전한 순종을 함으로 완전에 이르러 영생을 이룬다. 이렇게 말했어요. 이거를 바르트가 말했다고 해서 바르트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 이 개혁신학의 선조들이 어떻게 가르쳤는가, 이걸 아는 것도 중요해요. 그래서 이 서철원 교수님은 이게 바르트를 이렇게 보면서 인간이 실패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언약을 내셔서 예수 그리스도 하여금 음, 우리가 실패한 계명들을 다 지키게 함으로써 우리가 구원을 받게 하셨다. 어, 그러니까 인간이 실패한 거, 아담이 실패한 거, 그래서 어, 순종해서 어, 구원을 이루게 하셨다. 이게 장로교회 개혁신학에만 있다. 그래서 이에서 이제 이 언약 개념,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행위 언약, 은혜 언약이 잘못되었다고 본다. 이게 지금 이제 그 서철원 교수님의 어떤 신학 사상의 아주 핵심이에요. 요 내용이. 그러니까 지금 어, 능동적 순종만이 아니라 서철원 교수님의 여기 책 그에 보면 어, 요거는 제가 요, 이, 여기 어, 뭐, 요거는 책에 가져온 게 아니고 요 바른믿음 사이트에서 가져온 건데 여기 이렇게 돼 있어요. 저 밑에 자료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언약은 그런 게 아니다라고 하면서 하나님 백성 삼는 약정이다. 여기서 하나님 백성 삼는다라는 건 뭐냐면 이미 영, 완전한 영생으로 창조되었다라는 그 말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 서철원 교수님 뭐라고 하시느냐? 이 인간론, 이 서철원 박사님의 교의신학에 여기 말할 때 바르트는 개혁신학의 언약 사상을 잘 소화하여 자기의 신학의 전제로 삼았다. 특히 행위언약과 십구 세기 앙양신학, 좀 잘 안 들어본 말이죠. 앙양신학. 그 여기 제가 제목은 그 아담의 상승이랬지만은 그러니까 존재의 앙양, 상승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좋아해서 인간의 앙양을 자기 신학의 목표로 삼았다. 인간의 앙양은 하나님 존재에 동참을 말한다. 하나님의 존재에 동참하여 피조물의 한계선을 벗어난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는 바르트 이야기고 칼빈이 이렇게 말한 건 결코 아니에요. 그 다음 이 인간론 계속해서 이어진 인간 여기 바르트에 관한 부분 끝에 와서 뭐라고 하느냐. 서철원 교수님 이렇게 말합니다. 바르트의 말대로 인간 존재의 앙양이 신학의 목표이고 핵심이면 결국은 하나님이 인간을 위해서 자기 생을 사는 것이 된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인간 존재의 앙양을 위해서 창조하고 교제하고 그것을 위해 산다고 주장하는 신학이 합당한가? 이렇게 말해서 결국 이런 개혁신학은 잘못되었다. 이렇게 말했어요. 참 이런 내용들을 보면 저 이 능동적 순종의 이 논쟁이 참 그 이 너무 어 근본적인 어 출발점이 잘못되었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서철원 교수님의 이 신학적 베이스가 뭐가 틀어졌느냐 하면은 이 바르트에 대한 이 바르트의 신학, 이 인간의 앙양, 존재의 앙양을 너무 우려하다 보니까 그것을 마치 개혁신학도 그렇게 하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잘못 음, 방향성이 지워짐으로 해서 오늘날 이런 결과를 어, 양산하고 말았어요. 정이철 목사는 서철원 교수의 말을 인용해서 다음과 같이 말했어요. 이 모든 논란의 근원은, 근원은 어, 웨신서가 공식화하여 장로교의 언약신앙으로 자리 잡은 행위언약, 은혜언약 신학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 핵심이 뭐냐? 여기 잘 보시면 제가 늘 말씀드렸듯이 인간론이다, 존재론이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인간을 불완전하게 만들었다. 그 다음에 율법을 주셨다. 그 율법을 지켜서 스스로 영생에 얻으라 했다. 이것이 행위 언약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가 대신 실패했으니까 그리스도가 대신 율법을 준수해서 의를 얻으셔야 한다. 이것이 능동적 순종이다. 이렇게 말하고, 어, 이런 서철원 박사님, 정이철 목사, 이런 분들이 이제 이 두 분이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이런 능동적 순종을 적극 부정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 시간도 슈잔 이 슈라이너의 책을 통해서 어, 뭐라고 말하고 있고 또 칼빈의 기독교 강요를 통해서 무엇이라 말하고 있는가, 그러니까 창조전의 아담의 상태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고 있는가를 확인할 수 있어요. 어, 슈라이너가 아, 이렇게 요 부분은 제가 어, 요 중간 부분은 인용구라, 인용 부분이 있어서 요거는 생략했습니다. 칼빈은 철학적 분석을 추구하기보다는 영혼전, 타락전 영혼의 타락전 영혼의 질서 있고 조화로운 본성에 대한 강조를 선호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형상은 인간의 불멸 그 이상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어, 어거스틴을 반박하고 칼빈은 이 형상이 어떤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알기 위해서 영혼의 능력들을 논하는 것은 아무런 가치가 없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칼빈은 자연에 대한 인간에 대한 지배, 자연에 대한 인간의 지배는 그 형상의 한 부분이라고 하는 크리소스토무스의 생각에 동의했다. 그러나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게 되었지만 그것이 유일한 흔적이라는 주장은 거부했어요. 그래서 칼빈은 뭐라 했느냐? 하나님의 형상을 영혼 안에 원래의 질서와 관계로 정의했어요. 그래서 아담의 탁월함은 창조자가 주신 특별한 선물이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과의 관계로 말미암는. 그래서 칼빈은 인간의 판단, 이성, 신중함이면 충분하다. 너무 복잡하게 또 세상 철학을 가져와서 분석하지 마라 이거죠. 그래서 이 땅에서의 삶의 방향은 뭐냐? 인간은 하나님을 향한 영원한 지복을 향해 위로 올리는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자, 여기가 굉장히 이제 아주 너무너무 중요한 거죠. 왜 중요하겠습니까? 바로 서철원 교수님이 우려하시는 그 칼바르트의, 칼바르트의 인간의 앙양, 존재의 앙양과 유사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기는 물론 하나님과 차이점은 뭐겠습니까? <clears throat> 차이점은 하나님과 참여하는 것, 존재론적, 그러니까 인간이 하나님 되는 그런 존재의 앙양이 아니고, 칼빈이 말하는 건 뭐예요? 영원한 지복, 영원한 지복이 뭐겠습니까? 이것은 영생의 상태, 영화로운 상태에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과 영원한 지복을 향해 위로 올리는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자, 여기 문병호 교수님의, 그러니까 여기 어, 슈라이너가 말한 요 부분에서 여기에 이제 각주가 있는데, 그 각주가 기독교강요 일 권 십오 장 팔 절이에요. 이게 뭐라고 해놨느냐 할 때고 다 인용할 수는 없고 십오 장 팔 절을 여기 보면 문병호 교수님의 기독교 강요를 보면 이 순전함, 이 따옴표가 이거 잘못됐네요. 이 순전함 가운데 사람은 만약 그가 원하기만 하였더라면 자유의지로서 영생에 이를 수 있는 능력이 있었다. 이렇게 말한 거예요. 영원한 지복, 영생. 이게 자유의지로 이룰 수 있는 능력이 있었다 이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더라면. 여러분, 이 말이 아주 중요한 거예요. 문병호 교수님의 이 기독교 강요는 이 라틴어 직역판인데, 여기 이 그 일 권 십오 장 팔 절에서 말하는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가 아담이 자기 자유의지가 있었고 원한다면 그 자유의지로 영생에 이를 수 있는 능력이 있었다 이거예요. 여기 이 슈라이너가 말했듯이 이 땅에서의 삶의 방향, 그러니까 아담의, 인간 아담의 삶의 방향이 뭐냐? 하나님과 영원한 지복을 향해 위로 올리는 역할을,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려고 하는 그 영생의 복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그 우리가 지금 쓰는 말로 하자면은 불완전한, 그러니까 완전한 영생의 상태, 서철원 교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완전한 영생의 상태로 존재, 존재, 아, 창조된 게 아니고 불완전했고, 그래서 자기 자유의지로 하나님이 형상으로 창조된 그 자유의지로 순종해서 영생에 이를 수 있는 능력이 있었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기 슈라이너의 말을 이어서 더 보면 하나님의 형상에서 가능했던 이 상승은 자연을 바라봄으로써 발생했다. 여기 contemplation은 소위 관상기도에서 말하는 그런 contemplative prayer 이런 게 아니고 여기 말하듯이 타락 이전의 영혼은 뭐냐? 그 자연이 어떤 거냐 할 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울, 극장, 열린 서적, 책인 우주 안에 놓여 있었다. 그러니까 이 우주가, 이 자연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거울이다 이거예요. 그, 근데 지금 여기는 이제 우리가 뭘 봐야 되겠습니까? 타락 이전에, 여기 말했듯이 타락 이전에 그럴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의 상태와는 또 다른 거죠. 그래서 사람이 신적 본질을 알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세상에 볼 수 있는 언어, 의복 구조 안에서 자신을 나타내셔서 모든 사람이 그분을 알 수 있고 찬양하게 하셨다. 자연에 내재하는 질서는 타락 이전에 질서 있는 영혼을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순종과 찬양의 삶으로 이끌었을 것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어, 여기 말했듯이 결론적으로 타락 전 질서 있는 불멸의 영혼은 자연을 바라봄으로써 하나님을 알고 찬양하기 위한 목적으로 창조되었다. 물론 우리가 여기서 알게 되듯이 불멸이라는 것이 영생이 결코 아니라는 거. 하나님, 우리가 기독 강요를 읽어보면 알 수 있듯이 이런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인간, 저 동물들과 다른 이 영혼이 있다라는 거, 또 영혼의 기능들, 이런 것들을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앞서 말했듯이 너무 철학적으로 말하지 마라 라는 거죠. 제가 결론적으로 말하면 어떻습니까? 서철원 교수님이나 정이철 목사님이 사는 길이 무엇일까요? 한 가지밖에 없어요. 칼빈도 이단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칼빈을 죽이는 겁니다. 이거 외에는 길이 없어요. 왜? 왜 그렇습니까? 칼빈이 뭐라고 했다고요? 이 순전함 가운데 아직 타락 전이니까 사람은 만약 그가 원하기만 하였더라면 자유의지로서 영생에 이를 수 있는 능력이 있었다. 슈라이너가 뭐라 했다고요? 이 땅에서의 삶의 인간의 방향이 뭐냐? 자기가 인간의 하나님과 영원한 지복을 향해 위로 올리는 역할을 할 수 있었다. 하나님의 형상에서 가능했던 이 상승이다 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에서 가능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그 드러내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울 같은, 극장 같은, 책과 같은 이 자연 세계의 이 내재하는 질서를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지식, 순종, 찬양의 삶을 가능했다 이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죠.
우리가 지금 이 문장을 통해서 슈라이너나 수잔 이 슈라이너나 또 문병호 교수님의 이 기독강요 번역, 라틴어 직역 번역을 통해서 나타나는 칼빈의 이 문구에 통해, 문구를 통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거죠. 그게 뭐라고요? 칼빈은 인간을 어떻게 봤느냐? 창조전에 타락, 아, 창조전에, 창조시의 인간, 타락 전의 인간이 어떤 상태냐라고 할 때 완전한 영생을 가진 상태로 그런 존재로 창조하지 않았고 자기가 원하기만 한다면 자유의지로서 영생에 이를 수 있는 능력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정이철 목사님이 아무리 바른 믿음에서 이렇게 행위언약, 은혜, 은혜 언약이 잘못되었다, 뭐 여러 뭐 이런 뭐, 어, 그 뭡니까 자료들, 예, 여기 뭐 여러 자료들이 있고 우르시누스, 뭐 베자, 뭐, 뭐 합동총회, 뭐 또 여기 칼빈과 외신의 행위언약, 뭐 아무리 말을 해도 칼빈이 이렇게 말했는데요. 칼빈도 능동순종 말한 거 없다. 그 이후에도 없다. 칼빈 이후에 신학자들도 없다. 아무리 말해도 칼빈이 이렇게 말했다니까요. 그러니까 결국 어떻게 되겠습니까? 제가 여기 말씀드리잖아요. 서철원 교수님, 정인철 목사님께서 사실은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뭐예요? 칼빈도 이단이다 라고 소리치면서 결국 칼빈을 죽이는 것만이 이 두 분이 사시는 길이에요. 자, 우리가 오늘 토마스, 아, 이 토마스 슈라이너 입이 이 너무 익숙하다 보니 그런데 수잔 이 슈라이너와 또 칼빈의 기독교 강요를 통해서 창조시의 인간의 상태, 타락전의 인간의 상태에 대해서 확인해 보았습니다. 이로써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 능동, 능동적 순종 논쟁은 끝났다. 의미 없다. 아무리 정이철 목사, 서철원 교수님께서 아무리 이 능동적 순종에 대해서 아니라고 아니라고 아무리 소리치고 이단이라고 소리쳐도 칼빈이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결국 살아남는 유일한 길, 칼빈도 이단이다. 그래야 칼빈이 죽습니다. 그래야 서철원 교수님이나 정인철 목사님이 살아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인간을 어떻게 창조하시고 어떻게 영생을 주시는가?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성경을 연구하고 우리에게 가르쳐 준 그대로 우리가 이 신앙을 지키는 것이 이 기독교 신앙의 바른 길을 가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칼빈이라고 해서 모든 게 다 옳은 건 아닙니다. 그러나 칼빈이, 칼빈에게, 어, 칼빈의 주석이나 이런 부분을 볼 때 왜 이런 말을 했을까라고 할 때 잘 보면, 어, 그런 부분들이 어떤 때는 재세례파에 대한 강조를 너무 하다 보니까 또 한쪽에 그런 경우도 있고 분명히 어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이 백 퍼센트 완벽한 것은 아니지만 명백하게 이렇게 주어져 있는 자료들을 보면서 우리가 이 기독교 신앙에 이런, 어, 의미 없는 논쟁들, 이미 나와 있는 것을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정이철 목사가 바른믿음에서 아무리 이렇게 말해도 놀라운 건 뭐겠습니까? 제가 말하는 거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지금까지 반증을 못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칼빈이, 존 칼빈이 이렇게 너무나 분명하게 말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지금 이 능동적 순종에 관한 이 영상만 말씀드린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한마디도 어, 논리적으로 반박하지 않고 저주만 퍼붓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신학적 논쟁에 있어서 학문적으로 논쟁하고 학문적으로 결론을 내리고 또, 어, 대화하고 디베이트하고 그렇게 가야 되는 겁니다. 오늘 살펴본 이 중요한 문맥을 통해서 능동적 순종에 대한 또 새로운 그런, 어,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다 부족하기 때문에 서로의 논쟁에 있어서 부족함이 있고 연약함이 있기 때문에 항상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받들고 상대방의 인격을 존중하면서 좋은 결과로 갈 수 있도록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는 일에 조금이라도 헌신하고 나아갈 수 있도록 교회를 세워가는 그런 모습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언제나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더 충만한 의미와 통일성을 주심으로 은혜와 복을 누려가, 누려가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의미와 통일성을 누려가는 그런 복된 모든 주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